다섯 번째가 number 5야?
Four.
아이, 티야 number 5.
Oh yeah.
잘해라 좀 너네. 아, 씨발 새끼들. 야, 양 잘도 웃기다 이거. 야, 야 이리 봐봐.
완전 웃겨. 완전 웃겨.
자, 대가리 박치기들, 대가리 박치기들 막 그냥.
Nice. 자.
잘 쳐야 되겠다. 올라와 하늘.
확실히 손으로 쳐야 되는 게 잘 나와. 잘 못 잡아. 이게 0은 안 돼.
예, 이게 무조건 산발 있어야 돼. 오른쪽.
아, 저 빨간 핀이야?
오른쪽.
오른쪽 세.
세. 밀린다.
응.
응?
응, 응.
이제 멀리 나가. 다시.
Fade 치는구나.
와, good shot.
아.
들어올 뻔. 네. 데레쪼다. 잘 간다.
아, 살짝 비켜. 살짝.
어이쿠.
살짝 대가리.
살짝 이렇게 맞았지. 나도 밑에 맞거든.
어.
야, 대가리 되네. 오.
<laughs> 저 새끼네.
야.
대가리 싸우면 잔이네.
오, 엄청 굴러갔어.
<laughs> 막 대가리 엄청 자세 엄청 부리는. 어.
아우.
<laughs>
오, 저 새끼는 야생이네.
Sabu.
새끼.